15번. 자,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얘 n제곱근, 우리는 a의 n제곱근이라는 개념 확실히 좀 잡고 갑시다. A의 n제곱근이라는 것은 x를 n제곱했을 때 a가 되는 수야. 맞지? 그 a가 되는 수니까 a의 n제곱근 누구다? 이 x를 얘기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얘는 몇 차 방정식이지? n차 방정식이지. 그럼 n차 방정식 해는 몇 개 있지? n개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a의 n제곱근 몇 개 있다? n개가 있다. 맞지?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관심 있는 게 실수인 것의 개수예요. 맞지? 그래서 실수인 것의 개수는 몇 개 있냐? 그때는 우리는 n의 값에 따라 달라지는데 여기서 n이 짝수일 때, n이 홀수일 때 상황이 달라. 자, n이 짝수일 때는 생각을 해보면 n이 짝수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해봐. 그러면 a, x 2제곱, x 4제곱, x 6제곱 전부 다 그래프는 어떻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애들이지. 그지? 그래서 n이 짝수일 때는 뭘 생각해? 이걸 생각하라 그랬어요. Y는 x제곱처럼. 그지? 이렇게 생긴 애들이 다 똑같이 생겼어. 폭만 다를 뿐이지. 맞지? 자, 그러면 n이 짝수일 때는 이렇게 생겼는데, 그러면 a 값에 따라서 우린 실수라는 것은, 실수인 것은 실근이거든? 오케이? 실제 만나는 점. A가 양수라면 몇 개에서 만나요? 두 개에서 만나지. 그게 n제곱근 a 마이너스 n제곱근 a 두 개예요. 그럼 a가 0이라면 한 개에서 만나지. A가 음수라면 안 만나겠죠? 실수는 없어요. 오케이? 근데 n이 홀수일 때는 x 세제곱, x 5제곱 이런 것처럼 마찬가지. n이 홀수일 때는 x 세제곱, x 5제곱 같은 애들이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러면 a 값이 양수든 0이든 a가 음이든 모두 한 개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알겠죠? 모두 한 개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 실근을 우리는 보통 근호를 이용해서 얘를 어떻게 표현한다? n제곱근 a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럼 여기 만나는 점을 마이너스 n제곱근 a라고 하고, 너무 작게 그렸나? <laughs> 자, 얘 n제곱근 a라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도 n제곱근 a예요. 여기는 음수, 여기 a가 음수예요. A가 뭐라고? 음수. A가 뭐라고요? 음수예요. N이 뭐일 때? 홀수일 때는 근호 안에 음수 들어갈 수 있어요. 밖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는 an제곱근은 n개고 n차 방정식이니까 n개가 되는 거고 x의 n제곱이 a를 만족하는 그 x값의 실수인 것이 몇 개가 되느냐라는 것을 물었을 때 n이 짝수일 때 홀수일 때 상황은 나눠야 돼. 알겠지? 그럼 짝수일 땐 요 그림 생각하고 홀수일 땐 요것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그럼 한번 볼게, 문제를. 자, 천천히 한번 잡아봅시다. 얘의 n제곱근 중에서 어? 얘 n제곱근? 얘의? 이거 의 아니야?
A가 의 자리 아니야? 맞지? A의 n제곱근인데 얘의, 그럼 걔 요 와야 되잖아. 얘가 요 와야 되잖아. 맞지? 자, 그러면 x를 n제곱하면 2n-5, 2n-9 이렇게 되겠죠? 맞지? 그걸 만족하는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그랬지? 맞지? 그러면 일단 얘가 n에 따라서 지금 실수인 것의 개수를 나누는 거는 이 a 값의 양수냐 음수냐에서 갈리는 거 아니었어요? 맞지? 그리고 n이 짝수냐 홀수냐고 갈리는 거고. 그럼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라 그러면 일단 얘를 그려보자고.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얘를 그려보는 거야. n의 값에 따라서. 근이 2분의 5랑 누가 있어요? 2분의 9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2.5니까 얘가 2가 여기 있고 3이 여기 있고 4가 여기 있고 4.5니까 여기 5가 있겠죠. 맞지? 자, 그러면 n이 2일 때는 얘는 양수예요. n이 3일 때는 양이에요, 음이에요? 음수예요, 얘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제 체크해 봅시다. 자, 문제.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실수 n의 개수 제 n은 2부터 어디까지? 8까지. 맞지? 자, 그러면 n에다가 2를 대입하는 거야. 하나씩 해보자. 2부터 8까지니까. 그지? 규칙 찾아서 그 프레임 따라서 짝수 홀수 이렇게 나누는 것보다 그냥 바로 해보는 거야. 해봐야지. 구체적인 게 해보자. 자, F2. n이 얼마지? 2지. 그럼 n에다 2 집어넣어. 2 집어넣으면 x제곱이지. 요거 생각해. 그지? 그러면 2 넣으면 양수야, 음수야? 2 넣으면 양수지. 양수면 만나는 거 몇 개야? 두 개죠. 오케이. 자, 그럼 n이 뭐일 때? 3개일 때. F3은 보지도 마. 보지도 마. 몇 개? 한 개야. 무조건 한 개야. 왜냐하면 홀수일 때는 무조건 실근 한 개였잖아. 뭐 생각할 거 있어? 맞죠? N 홀수일 때 무조건 한 개. 앞으로 안 해도 돼. 이해되죠? 그럼 n이 3일, n이 4일 때. 얘들아, n이 4일 때. 4 집어넣으면, 여기 4 집어넣으면 양이에요, 음이에요? 4 집어넣으면 양이에요, 음이에요? 함수값이? 음이죠. 그럼 얘가 음수란 말이야. 그러면 4 집어넣고 음수야. 만나는 점 있어, 없어요? 없어요. 한 개예요. 그래서 F4는 0. 이렇게 해서 8개까지 가면 됩니다. 됐죠? 오케이?